착한 나눔 도시가 펼치는 사랑과 나눔의 장 이천십칠 경산시 기부데이 행사가 이십일일 경산실내체육관 어귀마당에서 시민 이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천십칠 경산예술제가 개막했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의 수준 높은 공연과 작품 전시가 이어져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제십육 회 전국 정가 경창대회가 열렸습니다. 전국 동호인 팔백여 명이 참가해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십일일 경산실내체육관 어귀마당에서 열린 이천십칠 경산시 기부데이 행사에 시민 이천여 명이 참여해 사랑과 나눔의 장을 연출했습니다. 기부데이 행사는 시민들이 기부 문화를 보다 친숙하게 접하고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나눔과 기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열리고 있는 나눔 축제입니다. 올해는 기부데이 기념식과 나눔 캠페인 현장 모금, 사랑 나눔 푸드마켓 등으로 나눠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국제단조 김용우 회장을 비롯한 여덟 명의 시민들이 기부문화 확산에 기여한 공로로 표창을 수상했고, 지역 음식점 등 소상공인 열일곱 개 점포는 소액 기부운동인 착한 가게에 가입했습니다. 특히 경산시 여성단체 협의회, 경산시 생활개선회, 경산버스 등 지역의 많은 기관 단체와 기업인들이 현장 모금에 참여했고, 시민들의 소액 기부와 물품 후원도 이어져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또 행사장 일원에서는 일삼 세대 랑랑 민속문화마당, 아동 청소년 가요무대, 어르신 장애인 예술제, 장애 여성인식 개선 퀴즈 등 풍성한 행사들이 마련돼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의 축제인 이천십칠 경산예술제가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삼 일간 남천둔치 강변공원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한국예총 경산지회와 산하지부, 지역문화예술단체가 주최 주관한 이번 축제는 말과 색, 빛과 소리, 몸짓의 향연이란 주제로 열렸습니다. 시립합창단, 무용협회, 국악협회, 시립극단의 공연이 이어졌고 남천변에 조성된 전시공간에서는 문인협회, 미술협회, 사진작가협회의 전시회가 마련돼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민들은 삼 일간 이어진 예술제를 통해 우리 지역 예술인들의 수준 높은 공연과 작품을 감상하며 예술이 주는 고마움을 몸으로 느껴보며 가을 추억을 쌓았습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대표 성악곡인 가곡, 가사, 시조를 경연하는 제십육 회 전국 정가 경창대회가 이십이일 경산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경상북도와 경산시가 주최하고 한국정가진흥회가 주관하는 본 대회는 전통 성악곡인 정가의 계승 발전과 신인 발굴을 위해 지난 이천이 년부터 경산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 대회에는 개인, 단체 등 팔백여 명의 동호인들이 참가해 개인 및 단체, 학생부로 나눠 가곡, 가사, 시조 경연을 펼쳤습니다. 한편 정가는 신라의 향가에 연원을 두며 조선시대의 양대 시가인 시조와 가사를 실제 노래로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 가락이 여유 있으면서도 아름다워 옛 선비들이 수양과 풍류로 즐겼던 고전 성악곡으로 전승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우수공무원 스물세 명을 초청해 십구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경산 엠브이피 공무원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그간 남다른 업무 능력과 열정으로 시정 발전에 일조해온 직원들을 격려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고민해보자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시는 참석한 엠브이피 공무원들의 업무 경험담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경산시가 지향하는 인구 사십만 자족도시, 창의지식 서비스 행복도시를 실현하기 위해 앞으로 추진해야 할 시정운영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공무원들은 단합된 힘과 역량을 바탕으로 시민 모두가 행복한 경산을 만들어가는 데 혼신의 노력을 다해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공무원들의 자발적인 연구조직인 시정연구팀이 이십사일 최종 발표회를 열어 그간의 연구 성과를 공개했습니다. 올해 시정연구팀은 공개 모집을 통해 열여덟 명으로 구성, 경산발전 십 대 전략, 민원, 교통 및 보건 분야에 대한 과제를 연구했습니다. 이날 발표에서는 민원도우미 플랫폼 앱 개발, 인생학교 프로젝트 위즈톡톡, 스마트시티 구현을 위한 첨단 도로교통 시스템 구축 등 시정 접목이 가능한 다양한 아이디어가 제시돼 눈길을 모았습니다. 시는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우수 연구 보고서를 선정하고 관련 부서의 검토를 거쳐 도입이 가능한 보고서는 시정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경산과 제주 지역 서예 작가들이 교류전을 통해 먹비두정을 쌓았습니다. 경산 서가협회와 제주작가협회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경산시민회관 전시실에서 경산 제주 간 서예 교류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교류전에서는 양지역 서예 작가들의 서예, 전각, 문인화 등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됐으며 회원 간 교류를 통해 우정을 쌓는 기회도 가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제사 회 교통사고 예방 경산 시민 걷기 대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교통사고 없는 안전한 경산 만들기 현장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전혀 늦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리고 지역에서 안전과 봉사를 실천하게
가정에 짙은 아픔과 좌절을 주었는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르게 살기운동 경산시 협의회 이순옥 여성회장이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한 공로로 자랑스러운 도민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산시는 남천면 소재지 종합정비사업 준공을 기념해 지난 이십일 삼성리 다목적 마당에서 주민 삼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경산시는 공직자들의 법무 행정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이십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직원 백여 명을 대상으로 자치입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짧아서 더 아름다운 계절이 바로 가을이 아닌가 싶은데요. 짙게 물들었던 단풍잎이 이젠 낙엽으로 소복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차가운 만큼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